오늘의 공부 주제입니다. 이런 형태. 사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접바둑에서 많이 나오는 상수의 권도 같은 건데, 집계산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인공지능이 아 이건 얼마나 손해다 이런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아, 호선바둑이라고 생각하고 하겠습니다. 이선 저공비행이 왔을 때 이렇게 많이 막잖아요. 이게 정수입니다. 흑이 이렇게 막는 게 정수인데 이때 여기를 붙여오는 수예요. 이제 가장 당한 꼴, 이게 사실은 약간 꼼수성이 있는데 이렇게 받아주고 끼웠을 때 뒤로 받고 이을 때 잇고 이렇게 단수치고 잇고 그리고 이렇게 벌리는 데까지, 이게 어, 꼼수의 흑이 완전히 당한 모양인데요. 과연 이렇게 진행되면 흑이 얼마나 당한 걸까요? 백이 한, 반면으로도 한 집 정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흑이 망해도 너무 망한 거죠. 요만큼 뒀는데 일곱 지 넘게 당했다. 이거는 바둑이 아, 둘이 호선으로 두면 안 되는 실력이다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처참하게 당한 꼴입니다. 그러니까 중간 수순에서라도 하나라도 안 해야 돼요. 하다못해 요거를 잊지 않고 이 우변을 다가섰다, 뭐 이렇게 예를 들어 다가섰다라면은 아, 요거는 한 네 집 반 정도 당한 겁니다. 이것도 이미 많이 당했죠. 그럼 또 하나 더 빼볼까요? 여기에서 여기를 잇지 않고 이쪽 이 단수를 맞지 않고 여기를 밀고 이렇게 한 점을 잡히더라도 중앙을 여기를 뚫어놨다면 다음에 이렇게 삼, 삼에 들어가는 거로 이거는 흑이 한 일 점 팔 집 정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당한 거 아니죠. 일 점 팔 집은 뭐 좀 손해본 건 맞지만 그래도 뭐 바둑이 끝났다 이 정도로 당한 건 아니니까 괜찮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은수가 가장 많이 실수한 거고, 두 번째로 여기 이은수 가장 많이 실수, 또 단수에 또 이은수, 즉 이 돌을 다 살리겠다고 이은수들이 다 큰 실수라는 뜻은 너무 작은 돌 하나하나를 살리는 거에 그 연연하지 말라. 그렇게 살렸다가는 바둑을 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전에 옛날 바둑책을 보시면 이 수법들에 대해서 어떻게 두라고 했냐면 여기를 끼우면 뒤로 단수를 치라고 돼 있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나가라는 건데, 그럼 이때 나갔을 때 어떻게 할 거냐? 단수 치면 당연히 백은 빠지는 거죠. 나가는 건데 여기서 흑은 다르게 둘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둬도 여기가 양단수고요. 이거를 아, 여기 백 모양 옥집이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흑이 완전히 망한 꼴이에요. 이것도 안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잡아서 이 양단수를 당해도 안 좋습니다. 예, 빵 따냄을 하면 백이 화점에 있는 흑의 첫 번째 돌을 잡아먹었잖아요. 이거는 흑이 완전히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논외고, 이렇게 단수치고 나갈 때 여기를 이으라는 건데, 한 점 잡고 단수치고 딴다. 이렇게 되면 요거는 흑이 약간 당한 겁니다. 한 영 점 육 집 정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략 반집 당했다고 보시면 되죠. 이게 귀에 삼삼에 들어오는 걸로, 아, 정, 요게 정수입니다. 요렇게 뒀을 때 흑이 한 반집 정도, 흑이 반집 정도 당한 건데, 간혹 여기를 이렇게 또 지키시는 분도 계세요. 이게 굉장히 두텁다고. 이렇게 지키시면 이제 반집이 아니라 한 집 반 정도 나쁩니다. 이거는 더 나쁜 거예요. 여기가 지금 큰 게 아니다 라는 거죠. 이미 흑은 충분히 두텁기 때문에 여기를 그렇게 서둘러서 지킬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에서 예전에는 이렇게 두라고 책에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계시는 건데, 이 형태는 옛날 책이 잘못된 거다. 흑이 이렇게 되면 한 집 반 나쁘다. 그리고 마지막 수를 안 두고 여기다 둬도 반집은 나쁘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받으면 백의 그 꼼수에 완전히 걸려든 꼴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 예전에도 이제 많이 있었던 거예요. 아주 옛날 책은 그렇게 되어 있었지만 중간에 어느 시점부터 이렇게 젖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젖힌 수가 정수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흑이 여기 젖혔을 때 백이 끼워오는 꼼수가 꼼수 이 탄인데, 이때 주의하셔야 될 게 역시 안쪽으로 단수를 치면 안 돼요. 아까도 안쪽으로 단수 치는 수가 안 좋은 수라고 그랬잖아요. 잇고 나면 결국은 여기를 이으면 이 단수를 얻어맞고, 또 단수를 치면 늘어야 되고, 또 밀면 또 늘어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여기 약점을 대충 아, 보강하는 식으로 하면서 여기를 벌려 놓으면 다음에 흑이 삼, 삼에 들어왔을 때 이미 두 집 정도 흑이 당한 겁니다. 요 흑이 삼, 삼에 들어온 수가 블루 스팟이에요. 그러니까 블루 스팟을 뒀을 때도 두 집을 당한 거니까 흑이 상당히 당한 거죠. 그래서 이 안쪽으로 단수 쳐서 받는 거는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그나마 백이 양반으로 두어준 꼴이고요. 백이 여기를 잇고 흑이 귀에 한 점을 이었을 때 백이 여기를 나가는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 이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꼬부립니다. 그럼 또 이어야죠. 여기에서 이 한 점을 잡기만 하면 백이 이 점 팔 집 정도 좋습니다.
요 정도 두고 이 점 팔 집, 승률이 칠십사 점 삼 퍼센트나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백이 많이 좋은 겁니다. 흑이 많이 당한 거예요. 여기를 안 두고 한 점을 안 잡고 이렇게 벌리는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흑은 요거 하나 젖히던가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더라도 요거는 백이 칠십이 점 팔 퍼센트, 이 점 사 집 정도 좋아요. 간혹 요런 데 붙여서 뭐 받으면 되젖혀서 뭐 이런 걸 갖다가 뭐 단수 치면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려고 붙여오는 수가 있는데, 붙여올 때는 그냥 가만히 이렇게 늘어나도, 또 뭐 위로 늘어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늘어나도 잡을 때 이걸 버리면 이게 흑이 뭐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잡고도 흑이 망한 거다. 그러니까 지금은 벌리는 것도 가능하지만 그냥 이렇게 한 점 잡아놓는 게 제일 좋고요. 요 우변의 백석점은 이미 활용 가치가 끝난 돌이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활용 가치가 끝난 돌을 굳이 살리려고 하는 거는 필요 없다. 안 살려도 되고 이미 이득은 충분히 봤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백의 그 붙이는 꼼수, 그리고 저, 되, 아, 정확하게 응징을 해서 바깥으로 받았는데 이 탄으로 또 끼우는 꼼수를 뒀을 때는 어떻게 둘 거냐? 예, 역시 바깥쪽에서 단수를 쳐야 됩니다. 그러면 이때부터는 흑은 굉장히 좋아요. 백은 꼼짝없이 걸려들었습니다. 꼼수 두 번 쓰다가 망하는 거죠. 이렇게 나갈 때 요 한 점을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잡으면 백은 이걸 단수 치고 여기 먼저 붙이던 요걸 단수를 치고 붙이던 똑같습니다. 여기를 붙이면 흑이 뒤로 받고 여기를 연결하면 이렇게 되는 건데요. 이거는 이 자체로 백이 세 집 이상 손해를 본 겁니다. 이거는 흑이 삼 점 삼 집 정도 좋다고 나와요. 다음에 백의 블루스팟이 이 자리인데 백이 모양이 너무 안 좋죠. 혹시 이렇게 두면 좀 낮을까 싶겠지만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더 나쁩니다. 이건 더 나빠요. 이건 차이가 더 벌어지게 되니까 백도 이렇게 두는 건 아니다. 수순상 아, 여기를 그냥 두고 여기 이렇게 두는 거고요. 나중에 혹시 백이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늘어서 받습니다. 이렇게 두는 걸로 흑은 충분히 좋다. 왜 더군다나 흑이 더 좋으냐면 상황에 따라서 이런 데 뒀을 때 이제 한참 바둑이 진행되고 나서 귀를 젖히면 이게 패예요. 그냥 못 삽니다. 뒤로 물러서면은 잡혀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양 자체가 완전하지가 않죠. 귀의 백의 삶이 완전하지가 않기 때문에 백이 굉장히 나쁜 겁니다. 세력도 물론 흑이 굉장히 좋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두면 아, 흑이 굉장히 좋다. 백의 꼼수를 응징한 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백도 조금 다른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꼼수를 두다가 상대가 탁 젖히는 걸 보고 아, 이 사람 뭔가 좀 아는구나. 아, 내가 좀 다르게 둬봐야 되겠구나. 그리고서 이렇게 느는 수가 있어요. 사실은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늘면은 백이 많이 손해보지 않아요. 원래 이렇게 늘었을 때 흑의 최선의 수는 젖히고 또 나갈 때 그 다음에 막는 건데요. 축이 백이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 하나 끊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어야 되거든요. 그때 요걸 단수를 하나 치고, 그럼 흑도 요거 단수 하나 칠 수 있습니다. 있고 요 한 점을 잡게 되는데 여기를 밀고 이렇게 되는 데까지 이렇게 되고, 이 백이 의외로 흑의 굳힘에 어느 정도 활용한 꼴이 됐기 때문에 다음에 귀에 삼삼에 들어오면 백이 한 영 점 일 집밖에 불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꼼수 쓰다가 아이고 상대방이 아는구나 라고 싶으면은 이렇게 돌아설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요건 백이 영 점 일 집밖에 불리하지 않으니까 백도 어느 정도 괜찮다, 둘 수도 있다 라고 하겠습니다. 아, 흑도 또 다르게 응수하는 게 있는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 두 점머리 안 젖히고 그냥 막는 수도 가능해요. 어쩌면 이게 흑의 입장에서 조금 더 좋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백은 여기를 두 점머리 자리니까 느는 거고요. 다음에 또 여기 막히면 아프잖아요. 막히면 아프니까 이렇게 날일자를 두게 되는데, 이때 백이 여기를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귀에 삼, 삼에 들어가는 게 가장 큽니다. 이 우하귀가 화점일 때 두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두고 나갈 때 이렇게 씌우면 이렇게 밀어 놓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끊어요. 그럼 단수 치고 이렇게 계속 따라 나오면 여기 끊고 이쪽에 하는 게 약점이 부담이 되니까 흑이 이런 식으로 두게 되는데, 이렇게 지켜놓으면 여기까지의 진행은 백이 한 영 점 사 집 정도? 그 정도 나쁘니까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많이 불리하지 않다. 이것도 역시 상대가 아, 꼼수인 걸 눈치채고 응징하러 왔을 때 백이 그냥 약간 창피하지만 도망쳐서 위기는 면한 그런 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진행된 수순 중에서 그냥 이렇게 받는 수도 가능한데요. 그러면 여길 두고 이렇게 늘어서 두는 거고, 나중에 이제 흑은 이쪽을 보강해서 지키는 모양이 되는데, 역시 이것도 흑이 반집 조금 안 되게 좋다. 생각보다 이게 백이 많이 불리하지 않다는 거는 이런 수들, 삼선과 사선의 백돌들이 일렬로 있는 이런 수들이 보기보다는 세력으로 많이 작용을 한다라는 거를 우리가 머릿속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꼼수기 때문에 이 꼼수에는 뒤로 받으시면 이미 당한 거다. 끼워오는 순간 또 뒤로 받으면 또 당한 거다. 이을 때 이거 이으면 더 당한다. 단수에 이으면 완전히 폭망한 거다. 이렇게 되면 여기까지 돼서 백이 반면으로도 한 집 좋게 되니까 너무너무 망했죠. 백의 승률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요만큼 뒀는데요. 그러니까 이건 절대 안 되고, 어디서든 이런 거 한 점 있는 거에는 음, 작은 작다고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 점 살리는 거 이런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시고, 무엇보다 이런 형태에서 끼워오면은 대체로 바깥쪽에서 받는 경우가 좋은데, 지금은 이미 이 뒤쪽으로 받은 수로 손해를 봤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바깥쪽으로 받아도 백이 좋다. 이렇게 돼서 백이 좋기 때문에 과거의 책에 있는 이 형태는 흑이 약간 강한 거다. 그래서 이 꼼수 응징에는 반드시 뒤로 받아야 되는 거고요. 이 탄으로 또 꼼수식으로 끼워 왔을 때는 역시 바깥으로, 돌이 바깥으로 중앙으로 돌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올 때 단수쳐서 한 점을 잡으면 백이 이렇게 두고 안에서 살더라도 나중에 여기 젖혀서 패로 잡으러 가는 뒷맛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흑이 상당히 좋다. 꼼수가 타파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요 수순, 이 과정들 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